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봉청소년 누리터 위드 고등랩퍼 그리고 너티키즈입니다. 도봉구의 성년이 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살 너의 청춘을
응원할게!
Let's get it!
모두가 겪게 되는 게 누군 걱정이지. 누군가 기쁘다 하면 기쁠 수도 넌 있지. 그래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 난 이미 yeah. 어른이 된 거리 노래 듣고 즐겨도 돼. 기쁠 수밖에 나는 즐겨. 걱정을 뒤로 한 채 받아줬음에 우리의 선물이 곡을 듣고 즐겨. 오늘 하루는 기뻤으면 좋겠단 말야.
그날이 왔네. Coming is day. 성인이 된 그대 지금 축하해. 정신없이 그냥 달려만 하네. 체크포인트 한 번 쉬고 가면 되겠네. 어른이 된 그대 위해 준비해. 자그마한 선물을 take it. 조금이라도 의미 있으면 좋겠네. 장미 향수 키스 이런 걸 나누는데 널 뭐 줄래? 의미 없는 의미 부여하자면 또 의미 있는 그런 날이네. 모두 서로 성년을 축하하기 바빠. 본질이 왜 중요해? 그럴 바에 one shot no time. 즐기기만 바빠 없어 자각. 지금은 성년의 날이걸. 이젠 들어야 할 책임감 더 이상 애가 아니야. 잠에서 깨. 날 지켜주던 울타리 이젠 없어 동단. 나 혼자 사회에서 믿을 건 그래도 힘내야지. 날 믿어주고 힘을 주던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어차피 힘든 것도 안 다 지나갈 뿐이니까 모두 다 힘내자. 미래는 밝아. 이제 다시 한번 출발해 가자. Let's get it.
모두가 겪게 되는 게 누군 걱정이지. 누군가 기쁘다 하면 기쁠 수도 넌 있지. 그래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 난 이미 yeah. 어른이 된 거리 노래 듣고 즐겨도 돼. 기쁠 수밖에 너는 즐겨. 걱정을 뒤로 한 채 받아줬음에 우리의 선물이 곡을 듣고 즐겨. 오늘 하루는 기뻤으면 좋겠단 말야.
벌써 어른이 돼버렸네 우리 형누들. 일단 축하한다 말할게. 좋은 일이 아니더라도 이제부터 시작이야. 정신줄 놓지마. 나도 어른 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지. 우리 힘내자.
파이팅.
이제부터 부모님께 손 벌리기는 좀 그렇지. 이제 우리 형님들은 군대 가리 조금 두렵지.
좀 두렵지.
대학은 취업은 연애는 군대는 계속 뭐라지.
뭐라지.
내가 알아서 하고 싶은데 왜 내가 떠날리. 나는 그냥 형나들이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뭐라 하든 자기 자신을 가장 믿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장미를 줄게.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길 빌겠어. 그럼 좋겠어. 난 믿겠어. 다들 힘들어도 끝까지 버티길 난 빌겠어.
난 설렘의 날 뭘 했을까 난 그때 난 그때 당시 난 술만 먹다가 병원에 도망 실려갔다가 기억이 나지. 법에 리거 다음날에도 계속 마셔 리거. 배운 적이 없던 술 문화 덕분에 술병이 계속해서 나서 얼굴에 술톤에 매일 나와 술값을 벌어 퇴근하면 클럽 가는 통장에 털어 의미 없는 삶이 계속해서 반복되던 탓에 돈도 없고 시간 없는 모두기만 남았네. 형님은 말해 사랑하는 나이 이제 정신 차리고 내 길을 가네. 책임감이 전혀 없던 고등학교 4학년 회사 생활 해보고도 나는 많이 알아서 모두 축하해. 일단 축하해. 성인 된 게 나는 아직 많이 어렵네. 술은 적당히 담배도 적당히 모든 걸 즐기면서 조심할 건 조심히. Yeah.
모두가 겪게 되는 게 누군 걱정이지. 누군가 기쁘다 하면 기쁠 수도 넌 있지. 그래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 난 이미 yeah. 어른이 된 걸 이 노래 듣고 즐겨도 돼. 기쁠 수밖에 너는 즐겨. 걱정을 뒤로 한 채 받아줬음에 우리의 선물이 곡을 듣고 즐겨. 오늘 하루는 기뻤으면 좋겠단 말야.
What? Yeah. Yeah.